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샬롬, 사랑하는 밴쿠버 영락교회 가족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하셨지요? 오늘은 2021년 11월 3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와 평강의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찬양은 찬송가 138장 햇빛을 받는 곳마다입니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햇빛을 받는 곳마다 주 예수 다스리시고 이 세상 끝날 때까지 그 나라 왕성하리라. 주님을 찬양하면서 간절히 기도드리니 그 기도 향기 되어서 주 앞에 상달하도다.
온 세상 모든 사람들 그 사랑 찬송하도다. 어린이들도 기뻐서 구주를 찬송하도다.
주 예수 계신 곳마다 그 은혜 충만하도다. 고하고 지친 사람들 주님의 사랑 받도다. 이 세상 모든 만물아 주 앞에 경배하여라. 저 천군 천사 다 함께 주님을 찬송하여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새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에 말씀의 비밀을 깨달아 알게 해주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하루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의 영혼과 삶에 진리의 빛, 은혜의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말씀 묵상 본문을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사기 1장 22절에서 36절까지 말씀입니다. 22절입니다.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요셉 가문이 베델을 정탐하게 하였는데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루스라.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하매 그 사람이 성읍의 입구를 가리킨지라. 이에 그들이 칼날로 그 성읍을 쳤으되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놓아보내매 그 사람이 헷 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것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27절입니다. 므낫세가 벳스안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다아낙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돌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이블르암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에브라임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게셀에서 그들 중에 거주하였더라. 스불론은 기드론 주민과 나할롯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그들 중에 거주하면서 노역을 하였더라. 아셀이 악고 주민과 시돈 주민과 알랍과 악십과 헬바와 아빅과 르홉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아셀 족속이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니 이는 그들을 쫓아내지 못함이었더라. 납달리는 벧세메스 주민과 벧아낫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나 벧세메스와 벧아낫 주민들이 그들에게 노역을 하였더라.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결심하고 헤레스 산과 아얄론과 사알빔에 거주하였더니 요셉의 가문의 힘이 강성하매 아모리 족속이 마침내는 노역을 하였으며 아모리 족속의 경계는 아그랍빔 비탈의 바위부터 위쪽이었더라. 아멘. 함께 봉독한 사사기 1장 22절에서 36절까지의 전체 줄거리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유다 지파의 가나안 땅 정복 이야기에 이어 오늘은 요단 서편의 가나안 땅 중 북쪽에 기업을 할당받은 지파들의 가나안 땅 정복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지만 이들의 결과는 반쪽 성공 혹은 실패로 끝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기로 약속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언약의 말씀에 따라 계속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가 이스라엘의 가나안 땅 정복이 점점 실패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2절에서 26절까지는 요셉 가문의 베델 정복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는 야곱의 아들들의 이름으로 그 지파 이름이 지어졌는데 야곱의 아들 중 하나인 이 요셉 가문은 그 이름이 지파에 없습니다. 대신에 요셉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12지파에 들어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른 지파에 비해 두 배로 더 큰 축복을 받은 가문이 요셉 가문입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요셉 가문이 원래 이름이 루스인 베델을 치러 올라가기 전에 먼저 정탐꾼을 파견합니다. 정탐꾼이 한 베델 사람에게 선대할 것, 즉 은혜를 베풀겠다는 것을 약속하고 베델 성읍의 통로를 알려달라고 합니다. 요셉 가문이 그 성읍의 통로를 통해 베델을 쳐서 정복하고 오직 통로를 알려준 사람과 그의 가족만을 놓아줍니다. 살아남은 그 사람은 헷 사람의 땅으로 이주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베델의 이름을 따서 루스라고 명명합니다. 또 본문 27절에서 36절까지는 요셉 가문을 비롯한 스불론, 아셀, 납달리, 단 지파, 즉 북쪽 지파들의 실패한 정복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보면 중부 지역에서 북쪽 지역으로 올라갈수록 더 큰 실패를 맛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므낫세와 에브라임, 스불론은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지 못하고 자신들이 유업으로 받은 땅에 머물게 합니다. 그들은 가나안 족속을 종으로 부리며 경제적 이득을 얻고자 한 것 같습니다. 아셀과 납달리는 땅의 주권을 가나안 족속에게 내주고 그들 사이에 거주합니다. 주객이 전도되어 버린 것입니다. 또한 단 지파는 분배받은 땅을 지키지 못하고 도리어 아모리 족속에 의해 산지로 쫓겨납니다. 왜 이렇게 실패를 했을까요? 이러한 일들이 발생하게 된 원인은 물론 이스라엘의 군사력이 가나안 족속들을 완전히 제압할 정도가 되지 못하였기 때문이지만 더 근본적으로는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하나님 약속에 대한 굳은 믿음과 진멸하라는 신명기 말씀의 명령을 지키려는 마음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20장 16절에서 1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네가 진멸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하라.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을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게 할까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족속의 완전한 진멸을 명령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그것을 지키지 못한 것입니다. 또한 이스라엘 지파들의 힘이 강성해졌을 때에는 가나안 족속들이 생존을 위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한 노역을 자처함으로 어려운 일들에 대한 편안함에 도취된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들과 같이 거주하게 됨을 스스로 용납하게 된 점도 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이 가나안 사람들을 진멸하지 못한 결과 죄의 유혹과 우상숭배에 빠져서 여호와를 떠나게 되었으며 그들 자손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상태까지 떨어져 이후 길고도 지루한 약 350년 동안의 영적 암흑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도 되돌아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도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신뢰하고 있는지, 또한 우리의 유익을 위해 세상과 타협하며 불순종의 삶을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되돌아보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둘째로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 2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가나안 정복 전쟁 전체를 통틀어 한 가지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승리에 대한 약속을 믿고 순종하여 도전하는 지파들을 외면하시는 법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요셉 가문이 베델을 점령할 수 있었던 것은 단순히 그들이 강하거나 그들이 세운 전략이 탁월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약속대로 승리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자와 늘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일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 눈에 보이는 더 편하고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통해 알게 된 안전할 것 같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더 붙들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는 순종을 낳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순간 하나님께서는 벌써 움직일 준비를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순종의 발걸음을 내딛는 순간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행하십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신뢰를 순종으로 표현하는 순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승리를 위해 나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당연히 하나님의 법을 지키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지, 지금 하는 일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 일인지 점검하면서 매 순간 주님과 동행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자신의 편안함을 위해 세상과 타협하는 불순종의 삶을 살지 말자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4절과 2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24절입니다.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하매. 28절입니다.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이 왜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지게 되었는지 그 원인을 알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죽고 난 후 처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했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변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온전히 순종하다가 조금씩 부분적으로 순종합니다. 그러다가 결국 완전히 불순종하고 있는 모습이 오늘 본문을 통해 나옵니다.
오늘 요셉 가문은 베델을 정복하는 과정 속에서 그 성읍의 한 사람과 타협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전쟁을 하고 그 전쟁이 승리로 끝났으면 이 부분이 더 강조되어야 하는데 오늘 본문은 전혀 이름도 기록되어 있지 않은 한 사람, 그리고 그 사람과 약속을 맺고 그와 그 가족들을 살려준 사건 자체에 더 큰 비중을 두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고 여전히 루스 성읍의 백성일 뿐이었습니다. 그랬기에 그는 가족과 함께 다른 곳에 성읍을 쌓은 후에도 그곳 이름을 과거 자신이 살았던 성읍과 동일하게 루스라고 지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그를 통해 루스 성읍에서 지켰던 우상 숭배와 이방 문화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 타협의 결과는 하나님의 뜻을 어긴 것입니다. 신앙이란 한번 타협하면 더 많은 것을 계속 양보해야 하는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위배되는 것을 하나 둘씩 인정하고 받아들이게 되면 말씀에 위배된 삶을 일상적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 결과 우리의 신앙생활은 형식적인 종교생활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어떤 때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어떤 때는 순종하지 않고 하는 것은 불순종으로 나아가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것에는 전적으로 순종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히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세상과 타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과 타협을 하다 보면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어서 믿음이 식어지고 나중에 가서는 완전히 하나님 없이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보다는 나의 유익을 위하다 보면 우리는 점점 더 믿음에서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사람들을 쫓아내지 못한 이유는 바로 자신들의 편안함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과 타협한 결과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사람들로 인해 큰 어려움과 고통을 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세상과 타협하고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 편안함을 추구하다 보면 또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좋아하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누릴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하면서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나의 편안함보다 주님의 뜻을 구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온전히 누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우리의 인생을 이끄시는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세상과 타협하며 조금이라도 더 편해지고 싶은 나의 유익만을 추구할 때가 많음을 봅니다. 주님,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고 더욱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그 말씀 가운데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나의 유익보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순종하기로 결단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생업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양이 연주되는 동안 오늘 주신 말씀과 기도 제목을 가지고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는 오늘 하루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나의 유익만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구하는 삶 살게 해달라고. 둘째는 주님의 말씀 가운데 귀 기울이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행하는 삶 살게 해달라고. 셋째는 우리 영락 공동체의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셔서 늘 평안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모든 순간들 가운데 주님의 은혜 충만한 삶 살아가도록 함께 중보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부모, 형제, 이웃, 또 선교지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도 함께 중보하며 기도하겠습니다.